우리가 서점에서 볼 수 있는 책들, 표지가 예사롭지 않아 보이죠? 요즘에는 표지만 보고 책을 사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해요. 이런 책 표지들 우리도 만들 수 있을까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누구나 쉽게 책 표지 만들 수 있도록 오늘의 오오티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뤄볼 책은 두 번째 달 블루문입니다. 두 번째 달 블루문은 청소년 임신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청소년뿐만 아니라 성인들도 많은 교훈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 저희의 표지 작업을 도와줄 프로그램은 어도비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포토샵 맨 처음 Create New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프린트에 에이포 용지 사이즈를 선택해줍니다. 저희가 오늘 사용할 사진은 이렇게 총 네 가지입니다. 파일 탭에 오픈을 눌러 사진을 불러와 줍니다. 먼저 저희가 사용할 도구는 Lasso tool이라는 도구입니다. Lasso tool은 자석 기능이 있어 쉽게 누끼를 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쓸 도구는 Marquee tool이라는 도구입니다. Marquee tool로 자신이 원하는 영역을 드래그하여 정해줍니다. 그 다음 Move tool을 이용하여 선택한 영역을 드래그하여 옮겨줍니다. 이 사진 속 소녀도 아까와 같이 Lasso tool로 누끼를 따줍니다. 이제 Move tool을 사용하여 옮겨줄게요. 아까와 같은 Marquee tool로 원하는 영역을 한 번 더 드래그해줄게요. 컨트롤과 T를 누르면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어요. 소녀가 가려지게끔 맞춰줄게요. Layer 창에 있는 사진을 오른쪽 클릭해준 후 Create Clipping Mask를 선택해줄게요. 달을 밝게 해주기 위해서 layer 위에 있는 Blending Mode를 클릭하여 효과를 넣어줄게요. 이번에는 텍스트를 입력해볼게요. 텍스트 도구를 이용하여 자신이 원하는 문구를 입력해줄게요. 마지막으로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의 디자인을 추가해주면 이렇게 자신만의 표지가 완성됩니다. 똑같은 디자인이 아니어도 이러한 손쉬운 도구들로 자신만의 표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